우리 모두의 간절한 소원인 통일. 오늘도 한반도는 분단의 사슬이 드리워져 있습니다.
한강철교를 건너려니까 끊었어요. 한강철교. 호박을 사다가 이제 죽이라도 쏘준다고 그래 뒀더니 나가버렸어요. 엄마 찾아간다고.
육십여 년 이상 분단이 이어지면서 분단은 고착화되고 통일에 대한 뜨거운 가슴은 식어져 갑니다. 통일의 발걸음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통일은 저절로 오지 않게 민주평통 강남구 협의회가 대장정을 펼쳤습니다. 한라산 백록담의 물과 흙을, 백두산 천지의 물과 흙을 하나로 합치는 합수 합토제. 천구백오십 미터 한라산, 분단의 긴 시간만큼 어둡고 고통의 긴 시간만큼 통일의 염원을 담아 물과 흙을 채취하는 여정이 쉽지 않았습니다. 정성스레 예를 올리고 수억만 년 이 땅을 지킨 흙과 물을 가슴에 담았습니다.
아우, 정말 감격스럽습니다. 또 사명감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더더욱 가슴이 벅찹니다. 올라오는 과정 너무 다섯 시간 동안 힘들었지만 빨리 통일이 돼서 북쪽에 있는 사람들도 한라산에 와서 이런 감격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백두산 천지의 물과 흙을 얻는 것은 준비부터 쉽지 않았습니다. 삼천리 한반도를 밟지 못하고 중국으로 돌아돌아 찾아가는 길.
떨어지지 마세요. 왜냐면 시간이 두 시간 반 늦었어요. 근데 점심도 지금
우리 땅인데 마음대로 밟을 수 없는 땅. 자문위원들 한 명 한 명의 가슴을 채운 통일의 열망이 있었기에 멀고 험한 길, 서로 이끌어주며 민족의 영산 백두산을 찾았습니다.
네, 지금 연길을 출발한 지 다섯 시간째인데요. 백두산 천지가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지금 오는, 게, 오는 동안 너무 고생은 했지만 이 맑, 맑은 날씨와 천지를 보려고 생각하니까 너무 흥분되고 감격스럽습니다. 이런 감격스러운 마음이 모두에게 이어져 가지고 반드시 통일을 이뤘으는 염원으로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야, 내일 날씨 엄청나나 보여.
더 먹으려고 이제 이걸 이렇게 이렇게 좀 가리, 가리면 돼.
쌀도 넣어요?
어. 내 땅에 내가 하는데 내가 왜 관세를 받아야 되나? 우리 민주평화통일이 염원을 수고했습니다.
아, 천지. 우리가 그토록 꿈꾸며 소망했던 곳 백두산 천지. 서로를 얼싸안고 말이 아닌 가슴으로 눈물로 통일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백두산의 흙, 천지의 물, 코가 아닌 가슴으로 품고 가슴으로 냄새를 맡았습니다. 백두산은 그렇게, 천지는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붙잡았습니다.
평양으로 백두산 와야 되는데 이 여의치 않아서 중국 땅으로 백두산 왔습니다. 엊그제 태풍이 몰아쳐서 정말 오기 어려운 길 왔습니다. 그러니 하느님도 탄복하여 구름 한 점 없이 백두산 천지가 우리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 뜻입니다. 이게 통일의 염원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 백두산 천지가 얼마나 아름답고 우리를 반겨주고 있습니까? 분명 우리 마음이 하늘에 닿았고 통일은 꼭 올 것 같습니다. 우리 여기서 멋있게 제를 지내고 이 백두산의 물과 흙을 담아서 우리 통일을 기원합시다. 다 같이 우리 한번 만세를 부르고 말이지. 전 세계에 있는 한민족한테 우리 통일의 기원의 메시지를 보냅시다. 이런 노래도 있습니다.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그리운 통일.
이제 온 국민의 통일 염원을 담아 평화 통일의 씨앗을 뿌리려 합니다. 평화 통일의 씨앗을.